안녕하세요. 닥터케어 컴퍼니 정한 실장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을 가지고 임산부 그룹 레슨 또는 개인 레슨 때에 적용하실 수 있는 시퀀스로 준비를 했는데요. 캐딜락에서만 하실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룹 레슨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다 같이 스트레칭부터 진행을 하실 건데 임산부 회원님들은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 스카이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한 손씩 잡아서 올라가실 거고요. 그리고 한 손은 잡아주시고 한 손으로는 퍼지에다가 손을 잡고 그 상태에서 왼발을 끼워주실 거예요. 자, 다리를 한쪽으로 올렸기 때문에 왼쪽 골반이 살짝 올라가려고 할 거예요. 얘 끌어내려 주실 거고 양손으로는 요렇게 잡은 상태에서 호흡 마시는 호흡에 키 커지게 허리 한번 세워주실 거고 얘만 끌어내리셔도 adductor 개입이 되거든요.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왼쪽 사선을 향해서 밀어주실 거예요. 왼쪽 내전근과 오른쪽 내전근 스트레칭 되실 수 있게 무게중심 왼쪽 대각선을 향해서 보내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제자리로 돌아오셨다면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길게 뻗으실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스카이를 꼭 잡으실 수 있게끔 안내를 해주셔야 임산부 회원님들이 위험 부담 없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cueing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adductor 스트레칭이 되셨다면 앞에 있던 손은 뒤로 잡아주실 거고 잡은 상태에서 살짝 턴하실 거예요. 그래서 뻗은 다리 기준으로 골반을 중립을 맞춰주실 거고 마찬가지로 왼쪽 다리를 올렸기 때문에 왼쪽 골반 끌어내리셔서 좌우 맞으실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스카이는 양 옆으로 잡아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 살짝 뒤로 보내주듯이 하셔서 상체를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왼쪽 햄스트링이 늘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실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발목에 걸었기 때문에 얘를 살짝 당겨 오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골반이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돌아가지만 않게 다리를 기준으로 중립 맞추실 수 있게끔 설명 cueing 잘 해주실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마시는 호흡에 척추 길게 세워주실 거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엉덩이부터 햄스트링, 좌골에서부터 햄스트링 늘어나실 수 있게끔 천천히 스트레칭 하실 수 있게 뒤에서 정렬 체크 해주셔야 돼요. 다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체간 세워주실 거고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요렇게 해서 내전근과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해주실 거고요. 자, 스카이를 잡은 상태에서 요렇게 발목을 돌리실 거예요. 요렇게 잡아주실 거고 방향 바꾸셔서 이번에 왼쪽 고관절을 펴주실 수 있게끔 그대로 뒤로 밀어주세요. 마찬가지로 골반이 요렇게 돌아가려고 할 거기 때문에 얘도 요렇게, 그리고 복압 증가되지 않게끔 천천히 고관절 스트레칭에만 하실 수 있게끔 안내해 주셔야 돼요. 내쉬는 호흡에 후 밀으셨다가 살짝 긴장 풀어주시고 체간 세워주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 되실 수 있게 무릎 가급적 펴주셔야 되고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레그 스트레치를 세 가지 종류를 미리 해주세요. 오늘 하체가 주제예요. 그리고 얘를 조심히 이렇게 무릎을 접어서 빼내실 수 있게끔 꼭 가이드. 무조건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입니다. 그래서 안전사고가 나지 않게끔 꼭 cueing 미리 동작 진행하시기 전에 미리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이어서 체스트 신전시키는 동작을 진행을 할 거예요. 임산부 회원님들이 대부분 배도 나오고 가슴도 커지면서 자꾸 round shoulder가 더 이제 심해지기 때문에 얘를 한번 이렇게 쓱 신전시키면서 말린 어깨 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런 근육들 이완되어 있는 걸 풀어주는 운동을 할 건데 스파인 코렉터를 세팅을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캐딜락의 가장 큰 장점은 기둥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양발은 이렇게 기둥에다가 각각 지지를 해주실 거고, 회원님들마다 이렇게 등을 대주실 때 너무 여기 바짝 대시는 것보다 한 손가락 두세 마디 정도의 공간을 살짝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등 대실 수 있게 해주세요. 당연히 발은 편안하게 조금 turnout 하시는 게 고관절을 열어줄 수 있기 때문에 편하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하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견갑을 protraction 시켜주실 거고 그대로 retraction 시켜주세요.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고 견갑에 대한 움직임을 만들어줄 거예요. 자, 요 동작을 했는데 만약에 요 동작에 대한 견갑에 대한 protraction, retraction에 대한 움직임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기둥에다가 손 대시고 나서 마시고 내쉬면서 견갑을 조금 더 이 상태에서, 아니면 다리 내려놓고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긴 하겠죠? 그래서 견갑에 대한 움직임을 먼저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 요게 인지가 되시면 견갑의 움직임이 인지가 됐다라는 얘기니까 그때 기둥을 발에다 대고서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쭉 손끝 누가 잡아당길 것처럼 길게 뻗어주실 거고 살짝 견갑끼리 모아지실 수 있게 다시 천천히 전이시켰다가 후인시켜주시고, 그래서 견갑에 대한 모빌리티를 만들어주실 수 있게끔 전인 후인 움직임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완전히 체스트를 열어줄 거예요. 손깍지 낀 상태에서. 이때 허리가 너무 꺾이는 거기 때문에 엉덩이 살짝 밑으로 내려주시는 게 가슴 피는 게 훨씬 더 도움되거든요. 자, 그 상태에서 그냥 손깍지 끼시고 천천히 호흡 마시고 내쉬는 것만 해요. 그래서 호흡을 한 10번 정도. 대부분 회원님들이 흉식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호흡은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뱉는 거. 제가 특히 강조하는 건 임산부 회원님들한테 호흡을 4초 정도 들이마셨으면 8초 정도 내뱉고, 그게 되면 5초 정도 들이마시고 10초 정도 내뱉는 정도로 호흡 패턴을 조금 더 깊게 길게 끌고 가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 깊게 마시고 둘, 셋, 넷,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시고 둘, 셋, 넷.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호흡 패턴만 잡으실 수 있게 해주실 거고, 막상 수업에 들어가셨었을 때 10번씩이나 하는 거는 조금 loose한 것 같다 그러면 5번에서 8번 정도 강사의 재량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 그 상태에서 머리를 내려놓을 거예요. 다시 앞으로 나란히 천천히 protraction, retraction의 움직임을 가볍게 3번 정도 해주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만세 arm circle 그려주시고 크게 외회전하는 arm circle로 크게 그려주실 수 있게, 그래서 완전히 옆으로 벌리셨을 때 흉근이 늘어나실 수 있게, 그래서 크게 arm circle 외전 시켜주실 거고, 반대로 reverse로도 서클, arm circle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arm circle 하셨을 때 회원님들 반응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게 arm circle 10번 정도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머리 뒤에 받쳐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그래서 말린 어깨도 풀어주고 흉근 스트레칭도 같이 해주시고 견갑에 대한 움직임도 자연스럽게 만드실 수 있게끔 여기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spine corrector를 가지고 사이드 운동으로 연결해서 갈 거예요. Spine corrector로 사이드 운동을 진행을 해보실 건데요. 자, 오른쪽 골반이 여기 corrector top 부분에 올라가실 수 있게, 그리고 어깨 밑에 팔꿈치가 있으실 수 있게 해주시고 손은 잡아주실 거예요. 특히나 왼손은 앞쪽을 잡아주실 거고, 처음에 이렇게 세팅하실 수 있게끔 선생님이 어느 정도 도움을 많이 주셔야 돼요. 조심조심 움직이실 수 있게. 근데 이렇게 잡으시는 것도 좋지만 만약 가급적 된다면은 이렇게 잡으시는 게 훨씬 더 어깨 안정성을 도와주겠죠. 이렇게 되시지 않게 끌어내리실 수 있게끔 사전에 미리 cueing 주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만 이렇게 길게 뻗는 것만으로도 회원님들 되게 힘들어 하세요. 그리고 배가 어느 정도 주차수에 따라서 많이 나왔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배가 많이 나올수록 몸통을 이렇게 굴곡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손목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elbow flexion 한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위에 있는 다리를 길게 위로 킥 찰 거예요. Leg lift 시켰다가 다시 천천히 가져오시고, 분명한 건 양손으로 얘를 안정적으로 잡아주셔야 몸통의 흔들림도 최소화시킬 수가 있고 회원님들도 무섭지 않게 진행을 사이드 근육을 쓰실 수 있게끔 안내 가능하세요. 자, 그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후, 그러면 약간의 옆구리 개입이 되겠죠. 가급적 되지 않게끔 골반 높이만큼 너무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그 상태에서 골반 높이까지만 갔다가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다시 천천히 제자리. 요것도 5번에서 8번 정도 해주시고 뒤로 살짝 보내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side kick 다시 마시고, 둘, 다시 마시고, 셋, 요렇게 하시면 훨씬 더 이 옆에 각도보다는 중둔근 개입을 더 만들어서 보행의 안정을 가져오실 수 있게끔 중둔근 강화도 같이 시켜주실 거예요. 자, 요게 되셨다면 밑에 있는 다리를 그대로 올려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그러면 오른쪽 내전근 쓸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복압이 너무 증가하지만 않게 가급적 집중, 그러니까 한쪽으로 더 집중하실 수 있는 cueing과 안정성을 먼저 잡아주세요. 근데도 복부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쉬었다가 다른 차선책의 동작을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요렇게 세팅한 상태에서 밑에 다리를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내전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사이드 근육, 그리고 뒤로 킥 차서 중둔근, 그리고 adductor까지 사이드 운동이 되셨다면 그 상태에서 쉬었다 가시게 되면 쉬었다 가세요. 그 다음에 세 개의 동작을 연결해서 한 다음에 할 거는 그대로 뒤로 스윙을 할 거예요. 앞 뒤로 움직여 주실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운동, 회원님이 어느 정도 체력이 끌어올려져 있느냐에 따라서 회원님들마다 조금씩 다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스윙을 연결해서 갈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몸통이 너무 흔들리지 않게, 그래서 요거 cueing 주신 상태에서 해주실 거고, 요렇게 그 상태에서 위에 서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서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힙 서클까지 연결해서 그리고 반대쪽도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파인 코렉터까지 사이드 근육을 활성화시키셨다면 이제 push-through bar로 이동을 할 거예요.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발은 살짝 turnout 해주실 거고, push-through bar 바깥쪽까지 잡으실 거예요. 최대한 넓게. 그리고 조금 더 뒤로 갈게요. 체간을 세워주신 상태에서 push-through bar는 스프링 없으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고관절을 접으셔서 hip hinge에 대한 인지를 주실 거고, 이때 너무 back knee가 가지 않게 엉덩이 너무 뒤로 가지만 않게 해주실 거예요. 발가락부터 발 뒤꿈치까지 3포인트에다가 꾹 눌러내 주실 거고, 골반에서부터 그대로 체간을 세워주실 수 있게 허리 꺾이지 않게 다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내려갈 거고, 마찬가지로 허리가 너무 꺾이거나 고개가 너무 떨어지지 않게 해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그대로 up 올라가실 거고, 다시 천천히 그대로 뭐든지 다 천천히 가실 수 있게 성격 급하신 분들 컨트롤 해가면서 하셔야 돼요. 내쉬는 호흡에 요렇게 힌지가 되셨다면 이런 소프트볼을 준비하셔서 무릎 사이에다 껴주실 거고 발은 11자 골반 넓이만큼 해주실 거예요. 자, 발 조금만 더 앞으로 갈게요. Push-through bar를 잡은 상태에서 스쿼트 자세가 갈 거예요. 요렇게 가신 상태에서 무게중심은 발 뒤꿈치부터 엉덩이 쪽으로 주실 거고 가급적 뒤쪽으로 주세요. 말 그대로 push-through bar 잡은 상태에서 water ski 타듯이 이제 매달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을 최대한 내전근 조여내서 mini ball, soft ball에 대해서 터질 것처럼 쭉 squeeze 해줄 거예요. 다시 천천히 살짝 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 조여내주시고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squeeze 해줄 건데 조금씩 힘드시기 시작하면 골반이 이렇게 말리시기 시작하신 분들 있거든요. 그래서 골반은 가급적 중립 유지해 주시고 후만되지 않게 chest도 중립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흉추가 너무 후만되지 않게 가슴을 살짝 열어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squeeze 요거 10번 정도 진행해 주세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발 뒤꿈치 눌려내주시고 그대로 스쿼트를 올라갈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내려가실 거고 공은 squeeze로 계속 짜낸 상태, 허벅지 안쪽 내전근이랑 둔근에 대한 개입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발바닥 지면 눌러내주시고 후 올라가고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래서 요렇게 내려갔었을 때 강사님이 뒤에서, 개인 레슨 같은 경우는 뒤에서 보셔서 엉덩이가 한쪽으로 튕겨서 올라가지는 않는지, 그리고 올라갈 때 발목에 대한 불안정성은 없는지 그런 부분들 체크해 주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물론 그룹 레슨도 소규모로 하셨었을 때는 그렇게 확인을 조금 체크를 해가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hip hinge, 그리고 허벅지 안쪽 squeeze, 그리고 스쿼트까지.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연결해서 10번씩 각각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어서 저희가 요거를 잡고 발을 뒤로 보내주실 거예요. 자, 임산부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런지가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walking lunge만 아니시면 이렇게 보조할 수 있는 push-through bar처럼 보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충분히 둔근 강화도 해줄 수 있고, 런지를 하기에 앞서서 어느 정도 발의 위치나 이런 부분들은 각 센터의 기구에 맞춰서 회원님들 어디에 발을 위치하실 건지 세팅해 주시고, spine corrector는 한쪽으로 밀어내시면 이렇게 발 뒤꿈치를 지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근력이 약하셔서 많이 이렇게 휘청이면서 중심 못 잡으신 분들은 조금 도움이 되시긴 하겠죠.
자, 어깨 너비만큼 넓게 벌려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가실 수 있게. 그래서 회원님들한테는 뭐 다리 모양을 직각으로 만들어주세요 라는 큐잉 주셔도 되고요. 그 상태에서 발바닥 지면 눌러내주시고 엉덩이 수축해주시고 그대로 올라가실 수 있게. 자, 요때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요쪽에서도 봐주셔야 되고 뒤쪽에서도 봐주셔서 엉덩이 골반이 너무 틸팅 되진 않는지 shifting 되지 않는지 체크해 주실 거고, 무릎도 내회전 외회전 되지 않는지 앞면과 후면에서 전체적으로 회원님의 움직임을 계속 체크해 주신 상태에서 갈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할 때 무릎으로 팍팍 하면서 힘드니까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체크해 주실 거고, 마찬가지로 꾸부정해지지 않게, 배가 나오니까 아, 힘들어 이렇게 하지 않게 전체적으로 근육이나 이런 부분을 잘 쓰실 수 있게 요렇게 해서 런지, 마찬가지로 발 바꿔서 모든 동작은 반대쪽까지도 같이 하실 수 있게 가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런지, 그리고 모든 카운트에는 holding 5, 4, 3, 2, 1 천천히 그대로 up 올라가시고, 요게 9번째 카운트, 10번째 카운트에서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여기서부터 포기해요. 그럼 마지막까지 하실 수 있게 cheer up 해주실 거고, 마지막 10번에서 요렇게 끝내실 수 있게끔. 그래서 좌우 다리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체력이 조금 남아있으시다, 체력이 어느 정도 잘 된 임산부, 어느 정도 체력이 있으신 임산부 회원들이다 같은 경우는 한 손을 가운데 잡아주세요. 자, 왼쪽은 그대로 고정, 오른쪽 다리가 뒤로 뻗어 있다면 왼손으로 push-through bar 가운데 잡아주실 거고요. 오른손은 그대로 앞으로 뻗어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런지 내려갔다면 그대로 로테이션, 트렁크 로테이션까지 다시 천천히 가져오고 제자리로 돌아오고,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이때 골반이 너무 뒤틀리지 않게 치고 골반의 중립은 정면을 바라보실 수 있게 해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몸통만 회전. 그러면 잡아있는 이 손이 push-through bar를 잡은 상태에서 뒤로 밀어주신다 생각해 주셔야, 반대편으로 밀어주신다 생각해야 조금 더 체간이 좀 더 움직이실 수 있겠죠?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찝히시면 손바닥 뒤집어서 다시 천천히 그대로 up. 요것도 한 5번 정도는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체력을 끌어올리기엔 좋은데, 너무 체력이 약하시다 하시면 앞에 하셨던 런지에서 끝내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자, 마무리를 할 건데요. Kneeling 자세를 할 거예요. Kneeling 자세에서 발등은 바닥 눌러내 주실 거고 고관절 펴주세요. 조금 앞으로 갈게요. 그 상태에서 저희 요거 thigh stretch를 갈 거예요. Thigh stretch 같은 경우는 이제 고관절과 허벅지 앞쪽에 대해서 스트레칭을 하는 이제 동작이긴 한데, 보통 이제 무릎이 이게 너무 우세해서 무릎이 당기신다 하신 분들은 한번 쓱 끌어올려서 하실 수 있게 안내해 주실 거고, 허리가 너무 꺾이지만 않게 해주실 거예요. 자, 발등 눌러내주시고 키 커지게 허리 한번 세워주세요. 꾸부정해진 거 펴주실 거고, 내쉬는 호흡에 가볍게 풀어주세요. 살짝 얘한테 매달리셔도 되고, 얘를 매달리는 거는 힘드신 분들은, 근데 이제 매달리는 거보다 발등을 눌러내서 허벅지 앞면에 힘이 들어가실 수 있게 안내해 주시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그게 목적이니까. 그래서 얘는 정말 보조로 힘이 진짜 요 정도로 들어가실 수 있게 살포시 얘는 서포트만 해주실 거고 너무 꽉 잡지 않게 해주세요. 천천히 허벅지 앞면 늘어내셨다가 다시 천천히 발등 눌러내주시고 키 커지게 제자리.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발등 눌러내주시고 꺾이지 않게 고관절 펴내시고 엉덩이 수축, 그 상태에서 키 커지게 발등 눌러내주시면서 제자리. 요렇게 해서 힘의 방향은 발등을 눌러내주시고 고관절 펴주시고 허벅지 앞면 펴주시고, 이게 목적. 천천히 힘드시면 살짝 잡으셔도 되긴 하는데 주 타깃인 거에 대해서 컨디션 체크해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내쉬고 요렇게 스트레칭 허벅지 앞면 해주실 거고요. 기둥 잡아주실 거고 발 아치에다가 놓으실 수 있게끔 쭉 길게 뻗어주세요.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무릎 굽혀 가져오실 거고, 내쉬면서 무릎 다 안 굽히셔도 돼요. 주 타깃은 햄스트링이 늘어나실 수 있게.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끌어내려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도 해주셔서 전체적으로 허벅지 앞면, 뒷면, 종아리까지 스트레칭 되실 수 있게. 그래서 여기까지 캐딜락을 가지고 하는 임산부 시퀀스로 준비를 해봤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피드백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용 더보기 보시면 시퀀스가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시퀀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